엄마는 역시 와! 와! 뜨거워.
엄마 좀 이따 먹을게. 목살을 더 구워줄게.
잘 먹겠습니다.
몇 번을 말하는 거야? 얼마나 맛있으면 잘 먹겠습니다가 절로 나와?
원래도 해야 돼요.
응, 알았어.
엄마 뜨거워서 잘 못 먹겠어.
조금 식혀. 내려놓고. 됐어. 아빠 이거 내가 가져갔거든요. 조금씩. 밥도 먹으려고 엄마가 조금 이렇게 했는데 고기가 모자르니까 내가 목살도 구워.
난 왜 이렇게 잘 발라 먹어?
손으로 자꾸 먹어.
네?
응. 밥을 좀 먹어볼까? 마늘 좀 줘요?
네.
누가 대답해 지금?
이윤이야.
이윤이 마늘 좀 필요해요?
응.
그럼 엄마한테 사랑 고백 한번 해줘.
백효진 사랑해.
<laughs> 아니 그냥 효진아.
호진아 사랑해.
나 보고 한번 해줘.
호진아 사랑해.
아이, 야, 빠꾸 같잖아. 콧물 흘리면서 하니까. 그 고백 받지 않겠어. <laughs> 나 뭐 준다 그랬어? 아, 마늘종. 있어요.
이거 또 졸려.
그러니까. 큰일 났네. 얘는 꼭 뜯는 고기네. 뭐. 뜯는 고기 해놓으면 졸려. 어떡하냐? 그럼 치워?
응.
안 되겠네.
음.
밥 반찬으로는 괜찮네.
등갈비 먹을 때 항상 마늘 맛이 나요.
응. 그래, 엄마가 갈릭구이 하는 거잖아. 마늘 많이 넣고. 그냥 하면 그냥 그래. 다음에 그냥 해줘볼까?
아니요.
맛없을걸? 니네는 맨날 이렇게 먹어서.
따봉.
응.
따봉.
이윤이 다 먹은 거야, 이거? 뼈. 어떻게 엄마가 먹을까? 새 뼈 줄까? 응? 좀만 우선 쉬어볼래? 그래, 좀 쉬어.
이윤이는 역시 갈비 먹을 땐 저러네.
그니까 꼭 뼈 있는 거 먹으면 왜 그래? 아, 좀 노동이 들어가야 돼서 그러나? 힘이 들어가야 되니까.
맛있어.
눈을 아예 감고 먹어. 유나 좀 이따 먹어, 그럼. 자고. 응? 아니, 좀 그거 뼈야. <laughs> 너 이제 슬슬 깨는 거 눈치챘어. 웃음이 살살 나왔어. <laughs> 아니야? 알았어, 먹어. 자.
왜 자고 있는데? 말하지요?
<laughs> 어떻게 이거는 마늘 쪽은? 여기 있어, 니 걸. 아, 이윤이 김치 줄게. 열무김치. 자. 옳지. 아우, 다행이야. 잠이 다 깨버렸어. 하나 더 넣을까?
밥도 있어?
응. 근데 포기할 수 없어.
뭔가 계속 손으로 빼고 싶어요.
우리 윤이 자라 그러고 아인이나 봐야지. <clears throat> 아윤아, 말도 없이 먹네 또.
이렇게 말아 먹었어요. 너무 맛있어서.
<gasps> 반짝거린다, 반짝거려.
걔한테 줘봐요.
난 그렇게 반짝거리진 않는다.
아니야, 이하나, 너도 그 정도면 훌륭해. 밥이랑 먹을 때는 약간 짭짤한 게 딱 좋아. 치킨이 맛있어? 등갈비가 맛있어?
둘 다.
그게 뭔데요?
치킨, 치킨.
치킨이.
양념치킨이 맛있어? 등갈비가 맛있어?
그러기가 너무 어려운데.
<laughs> 진지해.
둘 다 맛있다 하면 되지.
등갈비.
뭐가 조금 더 맛있어?
등갈비!
내일 치킨 먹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. 알았어, 자주 해줄게.
등갈비.
아따.
간이 딱 됐어요.
뭔가 야들야들하면서 쫄깃쫄깃하다. 목살 강추네, 목살.
강력 추천합니다.
땅, 봉, 따봉.
먹는 거에 너무 발전한다. 이건 엄마가 목살도 구웠거든. 다 구워졌거든, 너 자는 동안. 이제 깼으니까 한번 먹어볼까?
하나.
와.
어쩐지 먹어봐. 야들야들해. 이거 뼈 뜯지 말고 고기 줄까?
네.
어?
네.
아, 그래? 뼈 엄마, 아빠 뼈 좀 뜯어요. 여기.
안 먹어, 다 먹어.
이윤이 김치 줄까?
지금까지 먹었던 건 고기 아니야.
이게 최고기다.
이것이 바로 진정한 고기, 최고기.
너 잘났다. 많이 먹어라. 아니, 이제 그만 먹어. 좀났다.
너무 많이 먹었어요. 봐봐요.
맞아. 너 너무 많이 먹었어. 맞아. 왜?
안 먹을 거는 다 이거 먹을 거예요.
너 뭐 먹었냐? 늘종이 먹었어? 늘종이?
네, 마늘똥이.
<laughs> 마늘종이.
마늘똥 따봉.
잘라 먹어.
아니에요. 이윤이 먹어야 될 것 같아서.
이윤이 많이 있어. 이거 살코기인데 잘라 먹어. 너밖에 없어. 먹을 사람이.
살코기 맛있겠구나.
이것도 살코기인데 완전.
맛있어. 고기 맛있어.
야봉. 야봉. 따.
봉. 밥 먹고 해. 어? <laughs>
어제는 그쵸? <laughs>
터프하다.
네.
러프가이.
그렇게 너도 모르게 나와버렸어? 나오려고 할 때 이렇게 가려야지.
두 번을 따요. 엄마가 찍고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저절로 된 거 아니에요? 저도 모르게? <laughs>
어떻게 하라 그랬어, 엄마가? 트림 나올 땐 어떻게?
옛날에
재빨리 손을 그
<laughs> 근데 엄마가 찍고 싶다고 했잖아요. 이런 고기 안 먹을, 아이고 안 돼. 여기다 넣어버렸네. 이건 쫀득한 거네.
응, 쫄깃한 거. 맨날 우리만 남네.
네.
저 아직 다 안 먹었어요.
그만 먹어 이제. 이윤아, 깻잎 줄까 상추 줄까? 엄마가 조금 줄게.
조금만 구워.
그러니까 어떤 걸로?
딱 두 개, 한 개, 한 개.
깻잎, 상추.
밥도 한 개 남았다.
손 좀 그랬다. <laughs> 깻잎, 상추. 뭘로 줘?
상추요.
상추.
따끈따끈. 남으니까 이렇게 먹는 거예요.
응. 아, 몇 번에 나눠 먹는 거요?
10분으로 나눠서 이런데?
나나나나 나나나나.
저한테 특히 어려운 고기예요. 손을 많이 벌려야 돼요.
마늘 벌려야 돼?
네.
손가락 길어지겠네.
근데 이거 도돌이표도 엄청 많아서.
콜라 사줘.
내려올게요.
<laughs> 진짜 사줄 거야?
네. 지갑이 어딨지?
안녕. 형 안녕.
으, 형아가 콜라 사온대. 빨리 와, 먹자. 마늘종 다 먹었어?
네.
자, 이윤이처럼 뽀얀 걸로 하나 줄게.
뜯어서 주세요.
반?
네.
반이면 돼? 아니면 더 작게?
네, 조금 더.
엄마 다녀오겠습니다.
아, 됐어?
네?
감사합니다.
응, 아니, 조심히 갔다 와.
네.
올리고 마늘종 올리고
고기 올리고. 나 근데 쫀득한 고기가 좋은데.
쫀득한 고기요? 여기 있어요.
쫀득 쫀득한 거. 냥이.
고기 올리고
입 먹고 조용히.
입을 크게.
떨어진 거 저도 알아요.
괜찮아.
강우 팍다.
그럼 이건 어떻게? 뼈? 그만 먹어?
먹어!
뜯을 거야?
다리는 바짝, 손은 쥐. 아니고 입은 손은 무릎. 한쪽 손은 닫고 한쪽 손은 먹고. 잘 먹었습니다.
네. 자느라고 먹느라고 고생했어요.
다른 거 빼고.
응.